속죄제 가운데 부작위적 죄가 있습니다. 죄는 부지중에 지은 죄 4장에 다 말씀드렸습니다. 알지 못하고 지은 죄가 있다. 그랬을 경우는 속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또 알지 못하고 지은 죄도 있지만 고의적으로 지은 죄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속죄제에서는 빠져있죠. 그래서 대제사장이 들어가는 1년에 한 번 들어가는 지성소에서 그 죄는 용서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대속죄의 날이라 1년에 한 번씩 그런 날은 있습니다. 민수기 35장 27절 31절 조금 이따 보고 오늘 5장 1절에서 6절까지 기록하는 말씀, 부작위적, 의도성은 없는데 그렇다고 아는 것도 아니고 그 중간 사이 고의적인 건 아니고 모르고 또 지은 죄도 아니고 그 중간 사이에 회색지대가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고의적으로는 아니야. 근데 모르고 한 것도 아니야. 알고 있어. 그런데 범한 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 알아요. 나 몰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일부러 모른 척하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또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나중에 깨닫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5장 1절에서 6절까지는 해석이 난해합니다. 근데 이런 걸 다 통틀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 몰라. 나 안 봤어. 나 안 들었어. 아, 그때 그랬구나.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속속들이 아시고 속죄제에서 속속들이 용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죠. 정말 모르는 경우, 나중에 깨달은 경우가 있어요. 그게 부지중. 알고 한 경우가 있어. 고의적인 게 있어. 그 사이에는 어떻든 의도적이든 아니든 모를 수 있고 잊어버릴 수 있고 또 자기 속에 스스로 침묵할 수 있고 안 봤다 그래? <laughs> 그럴 수도 있고 모른다 그래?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어렵지만 우리의 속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래도 용서받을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걸 부작위적 죄라.
민수기 35장 27절 31절은 부지중에 범한 죄, 고의적으로 범한 죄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한 사람이 부지중에 범죄하면 1년 된 암염소로 부지중에 범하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부지중에 범한 죄는 사함을 받을 수 있다. 모르고 그런 걸 어떻게 해요? 옛날에 우리 한국교회, 우리 교회도 와서 집회하셨는데 모르고 그런 걸 어떻게 하냐. 그분은 한평생 그거 가지고 목회하셨어요. 따지고 그런 거 없어요. 모르고 그런 걸 어떻게 해. 모르고 그런 걸 어떻게 하냐. 모르고 그런 걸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인생 문제가 많이 풀립니다. 따지려 하니까 문제가 되죠. 모르고 그랬겠지. 그러면 하룻밤 편안하게 자. 어찌 그랬을까? 그래가지고 따지기 시작하면 밤잠을 못 잔다. 밤잠 못 자면 이제 위궤양이 오고, 위궤양이 오면 이제 복잡해지고 불면증 오고 복잡해. 왜 그랬을까로 가면 그러는 거라. 부지중 몰라서 그랬겠지. 그게 사랑이다. 알고도 몰라서 그랬겠지. 다 아는데도 몰라서 그랬겠지. 그게 우리 하나의 잣대가 되는 거예요. 인간관계, 신앙관계. 어떻게 하라고요? 몰라서 그랬겠지. 고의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지 부지중에 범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다. 그는 이스라엘 사람이든지 타국인이든지 나그네든지 종이든지 동일하다. 부지중에 범한 죄에 대해서는 진짜 몰랐어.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럴 경우는 용서, 속죄할 수 있는 길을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고의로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시작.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그래서 고의적 죄가 크다는 거예요. 사람은 짐승하고 다른 게 고의적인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짐승은 본능으로 살지만 인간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사람한테는 했지만 그게 여호와를 비방하는 거다. 그래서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거예요. 엄청난 죽음 중에도 최악의 죽음이죠. 용서할 백성 중에서 끊어졌으니 용서받을 길이 없죠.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니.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고의적으로 안 들은 사람들. 그래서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축복이면서도 힘든 거예요. 말씀 듣고 우습게 알아요? 고의적이죠. 왜? 멸시했잖아요. 네가 들었지 않냐? 들었다면 네 책임이다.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보는 것 조심하고 듣는 것 조심하고 들었다면 책임이 있는 거예요. 회피할 수 없어요. 아멘. <laughs> 제가 몽골 가가지고 안 가겠다 안 가겠다 그런 걸 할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왜 그러냐? 우리 교회 집사가 카이스트 교수를 사임하고, 야, 젊은 집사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카이스트 교수를 사임하고 몽골 선교사로 갔어요. 안 갈 수가 없죠. 가봐야지. 갔어요. 그 겔 동그란 거 보셨죠? 이렇게 겔이 5월 달에 눈이 수북히 쌓였는데 12시가 넘었을 거예요. 기도하는데 네가 보았으니 네 책임이다. 아, 네 책임이야. 책임 없다고 못해. 네가 보았으니 네 책임이다. 강대상에 설교하잖아요. 네가 그렇게 선포하지 않았냐. 충격받았어요. 저는. 네가 그렇게 설교하지 않았냐. 그러면 네가 그대로 살아야지. 아, 설교 함부로 하면 안 돼. 하나님 다 듣고 계셔. 네가 그렇게 설교하지 않았냐. 네가 설교한 대로 살아야지. 네가 기도 그렇게 하지 않았냐. 그럼 나한테는 그렇게 기도하고 너는 그렇게 안 살아? 기도한 대로 살아야지. 하나님의 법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다. 겁나잖아요. 겁나죠. 왜 값싼 은혜를 치부해버립니까? 값싼 은혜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 나는 할 일이 없는 것처럼 죄짓고 더 고의적으로 백성 중에서 끊어지는데 명확하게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했다. 그 명령을 파괴했다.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죄 용서 받을 길이 없어요. 백성이 아닌데 어떻게 죄 용서를 받습니까? 못 받죠. 그러니까 가장 무서운 형벌이 백성에서 끊어지는 겁니다. 교회에 못 나오게 만드는 거죠. 구원에서 제외됩니다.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했으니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그 사이에 고의적인 죄와 알지 못하고 범한 죄 사이에 부작위적 죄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째는 법정 증언할 때 잘못할 수 있는 거. 자, 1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저주하는 소리, 저주하는 소리가 죄가 되죠. 출애굽기 22장 28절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라. 저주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증언할 수가 있어요. 하게 되는 기회가 있죠, 법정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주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명확하게 죄로 규정하고 있으니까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그래서 레위기 5장 1절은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들었어요. 증인을 서야 돼. 그러면 서야 돼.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잊어버리고 알고 있는 걸 알리지 않을 수도 있고 귀찮으니까 안 할 수 있고 어떻든 이 복잡한 내용들이나 그 사이, 무슨 사이죠? 고의적으로 범한 죄나 부지중에 범한 죄 사이에 인간의 미묘한 것들이 있죠. 진짜 잊어버릴 수 있죠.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들었는데 자기 스스로 못 듣는 걸로 묵비권을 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이 포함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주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 사실대로 증언할 의무가 있어요. 사실대로. 근데 그런 일들이 이제 복잡하니까 안 해버리는 거죠. 진술치 않을 경우가 있다. 손해볼 것 같으면 사람들은 안 해버리잖아요. 피해가 올 경우가 있을 것 같으면 정의를 위해서 나서기보다는 안 해버리잖아요. 그럴 경우 그 죄는 허물이고 그 죄는 허물이고, 허물이란 뜻은 죄의 벌이라는 거예요. 벌이 있다 그럴 경우. 그러니까 속죄함을 받아야 된다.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런 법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교활함과 악함은 정의로운 사회를 이렇게 표방하면서도 많은 피해를 겪게 만들죠. 고의적으로 그런 일이 없었는데 있다고 거짓 증언도 해서 어려움을 만들어내고, 또 마땅히 증인이 나서서 해줘야 되는데 안 하고, 근데 안 하는데 진짜 잊어버릴 수도 있고, 자기 스스로 손해를 따지다 보니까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몰라요. 요새 애들 몰라요 만들어. 몰라요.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면 몰라요. 싫어요. 안 해요. 다 죄다. 해야 할 일을 안 하는 게 무서운 죄잖아요. 왜 해야 할 일을 안 합니까? 몰라요. 몰랐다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되냐. 다 해당되는 거예요. 몰랐으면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우리는 이 땅을 최선을 다해 살아야지. 하루하루가 최선을 다해 살아야 돼. 누구를 만나든지 최선을 다하고, 다시 만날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공정사회, 바른 사회를 지향하는 말씀입니다. 그 최고가 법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법정이 최악으로 망가졌죠. 악한 자들에 의해서. 기도해야 돼요. 법정만은 공정해야죠. 그런데 가장 악할 수 있죠. 우리도 경험했잖아요. 하나님께 맡겨야죠. 그래서 법정적 증언일 수 있다. 내가 증언을 함으로 그 사람이 진실이 밝혀질 경우에는 해야 되는데 안 한다는 거예요. 부정한 것을 만져서 부정한 것이 번져가게 하는 것 죄다. 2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시작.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부정한 것들을 만졌다는 거예요. 만진다는 건 터치하는 거죠. 손으로 또 몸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한 들짐승 사체, 부정한 가축의 사체, 부정한 곤충의 사체. 그러니까 죽음은 만지지 말라. 죽음은 어떤 경우라도 만지면 안 된다. 왜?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 죄값이니까. 또 만졌을 경우에 어떤 경우들은 전염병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
특히 그 사막 같은 경우 이런 말씀들은 정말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부패됐는데 만져가지고 안 되죠. 균이 오른다든지 뭐 별의별 경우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부정한 것, 죽은 것은 절대 만지지 말라. 그건 부정한 것이다. 죽음 자체는 죄값이니까 만지면 안 되죠. 고의적으로 만지고 몰라서 만질 수도 있다. 그런데 혹시라도 만져서 부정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만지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만지면 부지 중에 더러워져 허물이 된다. 만지면 부지 중에 더러워져 허물이 된다. 이런 경우도 이제 또 모르고도 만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사죄의 <clears throat> 길이 열립니다. 세 번째는 사람의 부정이 있습니다. 3절 말씀. 시작. 만일 부지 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는 허물이 있을 거예요. 사람의 부정, 부정이란 더러운 거죠. 불결한 거. 사람의 불결한 거. 건강을 위해서, 공동체의 건강을 위해서는 이 사람의 부정, 불결한 걸 만지면 코로나19를 통해 사람이 접촉하면서 옮겨지는 전염병이 얼마나 엄청난 거를 여러분 속속히 경험했죠. 어떤 경우 그러더라고요. 코로나19도 감기다, 감기 일종이다. 그러니까 감기를 이겨낼 수 있는 저항력, 면역력을 키우면 된다. 또 단순하게 얘기하더라고요. 몸에 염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소금 있는 곳에는 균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짜게 드셔야 돼. 코로나 있는 경우. 그 조금 짜게 먹는다고 건강에 하나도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0.8 이상이 되도록 해야 돼. 우리 피의 농도가. 그러면 균이 들어올 수가 없죠. 피가 안 가는 데가 없잖아요. 사지백체, 오장육부에 다 도는 게 피거든요. 균이 들어왔다 피가 가서 다 소멸하고 없애는 거죠. 그러니까 염분이 중요하다. 이제 소금 중에도 볶은 소금, 염기를 제거한 염기 중에는 오염된 게 많아요. 그러니까 천일염, 우리 그 바다의 주변에 오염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거 그대로 먹었다가는 안 되죠. 절대 뭐 안 드시겠지만.
그걸 다 증발시키고 천일염. 천일염 중에서도 이제 가장 좋은 게 9번 볶아서 먹는 죽염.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게만 주신 고유한 축복, 죽염. 비쌉니다. 비싸도 건강을 위해 드셔야 돼요. 특히 아이들 반찬에도 넣고 그거는 별로 짜지 않아요. 듬뿍듬뿍 넣어서 잡숴요. <laughs> 체온이 높으면 절대 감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불 박차버리고 자다가 감기 걸리잖아요. 선풍기 다 끄고 더워도 에어컨 다 끄고, 그러니까 다 꺼도 될 정도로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면 절대 안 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래, 소금. 소금은 아주 어마어마한 축복에 성경에도 많이 나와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며 무엇으로 짜게. 소금의 그 맛은 대단한 축복입니다. 어떤 소금은 이렇게 손에 들고 다니셔야 돼요. <laughs> 부정한 거, 감기, 코로나19 접촉을 통해서 오잖아요. 걸렸어, 들었어 이랬더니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건 부정한 거다. 그러므로 허물이 된다. 깨달았을 때는 허물이 된다. 만진지 몰랐는데 아, 그게 만진 것이 됐어요. 그럴 때는 허물이 된다. 죄와 벌이 있다. 그러므로 사죄함을 받아라. 그래서 더러워진, 전체적으로는 더러움입니다. 법적 더러움이 있을 수 있고 인간관계의 더러움이 있을 수 있고 짐승과의, 세상과 자연과의 관계에 더러움이 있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더러운 걸 싫어하시니까. 하나님 뭘 원하실까요? 깨끗한 걸 원하시죠. 깨끗한 걸 원하시죠. 특히 그 중에 하나가 언어의 깨끗함, 입술의 죄, 언어가 깨끗해야죠. 4절 말씀 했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 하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는 그중 하나에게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그 다음에 이제 양떼 암컷 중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입술에 부정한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맹세와 관련해서는 성경은 민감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맹세하지 말라. 하나님으로 더불어도 하지 말고 성전으로 더불어도 하지 말고 예면 예 아니면 아니라 하라. 사람이라는 게 그럴 수도 없잖아요. 잘난 척을 할 수가 있거든 우리가. 그랬을 경우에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맹세는 조심해야 돼. 했다면 또 지켜야 돼. 못 지켰다면 또 속죄제를 드려야 돼. 인간이 뭐 완벽하겠어요. 또 어떤 경우는 분명히 하리라 맹세했어요. 될 줄로 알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상황은 또 바뀌어. 못할 수 있어요. 그랬을 때는 하나님은 또 이렇게 길을 열어주셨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속죄제를 드려서 사함을 받아라. 어떤 사람은 또 왜 한다 그래놓고 안 하냐 따지고 그래요. 하나님도 안 따지는데. 자기는 그러지 않나요? 선한 의도로 맹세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 내가 해줄게 했다가 못할 형편이 온다고. 오늘 해줄 줄 알았는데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하라고요? 따지지 않으셨어요. 속죄제 드려서 용서함 받아라. 그럼 우리도 용서를 해야죠. 그거 하나에만 막 해가지고 뭐 목사님이 한다 그랬다 안 한다 그랬다, 교회가 한다 그랬다 안 한다 그랬다. 아이고, 복잡한 사람들 많아요. 자기는 한 번도 안 돌아보고 내가 100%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내가 의로운 척하면 안 되죠. 하나님이 안 하시잖아요. 하나님보다 의로워요. 맨날 또 한다 그랬다 맨날 안 하는 사람 복잡하지만 정말 어떤 경우에는 다 될 줄 알고 정말 그렇게, 야, 인생사는 살아보니까 알 수 없어요. 정말 알 수 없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용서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용서해야죠. 그러나 함부로 선한 말이든지 악한 말이든지 맹세하지 말라. 혹시 했어. 그런데 잊어버렸어. 그러다가 깨달을 때는 속죄제를 드려라. 야, 우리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따져. 그거 가지고 하나님 너 그렇게 한다고 했다가 잊어버렸지. 이제 깨달았지. 빨리 해. 그러면 복잡할 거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어떻게 하겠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 4절이 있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는 그중 하나에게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자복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입술에 죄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함부로 맹세했다면 그건 죄가 된다. 나중에 깨달았을 때, 그럴 때는 잘못했다 그렇게 하고 속죄제를 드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 사이 고의적인 죄도 아니고 또 부지중에 범한 죄도 아니고 그 중간 사이에 있을 수 있어요. 분명히 했는데 잊어버릴 수 있어요. 분명히 했는데 잊어버릴 수 있어요. 인간이니까 잊어버릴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할 거냐. 고의적으로 침묵할 수 있어요. 나 안 봤어. 그럴 수 있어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속죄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채찍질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탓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속죄길을 열어주셨어요. 마지막 짐승으로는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서 용서받을 길을 열어주셨어요. 무엇을 더 바랍니까 우리가? 교회 와서 이런 용서받은 사람들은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사랑하고, 그게 교회죠. 그걸 가지고 탓해요. 탓하는 습관은 절대 교회에서는 버려야 돼요. 잘못에 대해서는 지적하고, 지적하고는 용서하고, 용서하고는 사랑하고. 왜? 죄가 번져지면 안 되니까. 계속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정한 것에 대해서 이 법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코로나19로 접촉해서 오는데 접촉하지 말란 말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거리를 두어야 되죠. 분명히 두어야 살죠, 우리. 그러나 속죄길을 열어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